기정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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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정사실이라고 말이다. <laughs>
기정사실 파수꾼으로 달려온 지난 구 개월, 뽀글이 최기정 앨범에는 수많은 기록이 담겼습니다. 그런 그가 선택한 이번 주제는 바로 의미입니다. 휴양과 관광을 위한 여행이 아닌 반성과 교훈의 여행, 일명 다크 투어를 떠날 텐데요. 아픔을 간직한 현장을 찾아가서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 최기정의 기정사실이 기록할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시죠. 먼저 찾은 곳은 경북 상주시입니다. 시가지 한가운데 녹지 공간이 보이시나요? 시민들의 휴식처인 이곳은 근린공원이면서 상주의 명산이기도 한데요.
왕산은 상주의 얼굴, 왕산은 상주의 기상, 왕산은 상주의 정신. 한마디로 이 왕산은 상주의 자부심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왕산창가라는 시비가 있을 정도니까요. 과연 이곳은 어떤 곳일지, 어떤 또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보시죠.
공원에 심은 나무들은 역사의 증거입니다. 산 정상으로 가는 길에 만난 팽나무는 무려 사백 년 수령의 보호수죠. 신라시대 삼국사기를 통해 성의 사대문 중앙에 왕산이 있었다는 기록이 전해지는 만큼 이곳의 역사는 천삼백 년 정도일 걸로 추정합니다.
비록 작은 산이지만 이 고려시대 때는 왕실이 이곳에 있었고요. 조선시대에는 경상감영이 이곳 왕산 아래 자리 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곳에 숨은 아픈 역사가 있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왕산이라는 이름을 쓰지 못했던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이 일지에 기록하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왕산은 이름을 빼앗겼습니다. 신사 참배를 위한 사당으로 이용됐기 때문이죠.
이 왕산은 이 나지막한 둔덕 같은 언덕 같은 느낌이지만 해발 칠십이 미터 장원봉 왕산의 정상입니다. 왕산, 산 맞네요. 오랜 역사와 아픔을 간직한 왕산. 이제는 상주 시민들에게 편안한 휴식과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보물로 지정된 석조여래 좌상부터 경상 감영을 훌륭하게 이끈 인물들의 선정비까지 다시 이름을 되찾은 왕산은 상주 시민들의 자랑이 됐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이 이곳 왕산 역사공원에 놓인 이유도 아픈 시대를 잊지 말자는 시민들의 뜻이었겠죠.
일제강점기에 훼손됐던 걸 안타깝게 생각한 시민들이 다 함께 뜻을 모아 복원운동을 벌였고, 그래서 이천십일 년 역사공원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아픈 역사를 겪은 곳, 지금은 그 역사를 담은 곳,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건 기정 사실입니다.
다크 투어 명소로 손색없는 왕산 역사공원을 기정사실 일지에 남기고 돌아섭니다. 다시 길을 잡은 곳은 경북 영주시입니다. 평은면 금광리, 영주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른 용마루 공원이 두 번째 목적지인데요. 전망대와 카페, 방문자의 집까지 평범한 관광지 같아 보이는데 어떤 사연을 품은 걸까요?
어, 흔들흔들, 오, 흔들흔들. 바로 이 다리가 출렁다리. 바로 이름은 용두교라고 합니다. 이 다리 두 개를 건너야만 이 내륙 안에 있는 저 섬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내륙 안에 어떻게 섬이 생겼을까요? 궁금하시죠? 그 이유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용미교와 용두교 두 개의 다리를 건너야 미르미르 섬으로 갈 수 있습니다. 용마루 이공원으로도 불리는데요. 완만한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이곳이 생긴 이유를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이 공원 한 바퀴를 도는 산책로 사이에 이렇게 기념비가 있는데요. 사람들의 이름이 가득 쓰여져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수몰민 기념비 공원입니다. 용두교 아래에 있는 저 호수가 댐 건설로 생긴 인공호수입니다. 이곳 미르미르 섬은 한때 마을의 뒷산이었지만 댐 건설로 인해 이제는 섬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저 물속에 옛 마을이 잠겨 있다는 뜻입니다.
수몰전 금강마을은 내성천이 휘감아 돌던 물돌이 마을이었습니다. 대형 댐 건설로 마을이 물에 잠기면서 주민들은 삶의 터전을 옮겨야만 했는데요. 고향을 잊지 않으려고 자리 잡은 곳이 바로 여기 용마루 공원입니다.
고향과 생이별을 해야만 했던 마을 주민들은 이렇게 물가를 바라볼 때마다 고향 생각이 더 간절할 것 같습니다. 그저 이곳은 관광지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다크 투어로 찾아왔더니 또 다른 느낌을 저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용마루 이공원 산책로를 따라 조금 더 걸어보기로 합니다. 평은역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진짜 평은역은 물밑에 잠겼지만 메모리얼 기념관을 통해 잠시나마 옛 간이역을 추억할 수 있습니다.
큰 재난을 겪은 곳은 아니지만 그래서 사람들에게 더 빨리 잊혀지는 것만 같습니다. 수몰민들의 아픔이 있는 이 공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건 기정사실.
고향을 잃어버린 주민들의 마음 한 자락도 일지에 적어봅니다. 금강마을의 아픔을 기정사실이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역사, 공감하고 기억해야 할 아픔, 그 현장을 찾아가는 여행을 통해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도 다크 투어 떠나보시길 추천합니다.